대한민국 파크골프계의 획을 그어가고 있는 독보적 일 위 브랜드 국내 점유율 육십 퍼센트 피닉스 미녀 파크골퍼 방화영입니다. 어, 저희 이름과 실력을 겸비한 영향력 있는 제일 기 남대구 파크골프 아카데미 선생님들을 만나서요. 너무너무 행복했고 반가웠습니다. 두 달이라는 시간이 정말 훌쩍 지나가 버렸는데요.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 것 같아요. 근데 생소한 것도 많으셨을 테고 힘드신 점도 많으셨을 텐데 따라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열심히 해주셔서 역시 저희 제일 기 남대구 파크골프 아카데미 선생님들 짱이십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티박스에서의 행동, 그 다음에 페어웨이에서의 행동, 그리고 그린에서의 행동, 러프에서의 행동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복습하고요. 저희 위에 옥상에 올라가서 자, 육 홀만 라운딩하고 내려오셔서 수료식하고 또 맛있게 맛있는 것도 먹고 책거리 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면 티그라운드에서 행동입니다. 저희가 맨 먼저 티박스에 갔을 때, 맨 먼저 티박스에 갔을 때 저희가 어떤 거 했었죠? 자, 맨 먼저 가면 순서 뽑기 할 거예요. 자, 순서 뽑기나 가위바위보 등으로 티샷 순서를 정한다. 그 다음에는 뭘 했나요? 자, 앞에 보시면 홀 표지판의 제원을 보고 스윙의 크기를 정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기 전에 또 악조가 홀 아웃 했는지 안 했는지 완전 확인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티 위에 앞에 지형이 어떤 게 생겼는지 보시고 내가 볼을 어디로 보낼 건지 결정하신 다음에 목표 방향을 정하신 다음에 저희가 어떤 거 했었죠? 어드레스 했었죠? 어드레스 잡고 볼을 티샷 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연습 스윙은 일 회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거 저희 있었죠? 티박스에서 안전거리 유지하시는 거. 경기자애가 방해되지 않게 네 시에서 여섯 시 방향에 서시되 홀에 따라서 이런 경우가 안 될 경우에는 안전한 시 또 스코어카드에 사인을 하지 않으면 저요, 입술이, 제 입술이 좀 위에가 좀 섹시해지지 않았어요? 도톰해지지 않았어요? 요 인중 밑에하고 여기가 지금 헐어가지고 아파요. 근데 많이 도톰해졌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할 때는 또 아파도 모르고 정신없이 합니다. 오늘 아침에 어땠냐면 이런 저도 해댔어요. 이런 저도. 집에 보면 이거 뭐예요? 쭉 우리 얼굴 건조할 때 뿌리는 거 뭐죠? 뭐 아무튼 로션으로 된 거 있잖아요. 다 알아먹죠? 에? 미스트, 미스트. 이걸 쫙 뿌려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딱 세수를 하고 제가 한 달 정도 됐어요. 저도 좀 삶의 업그레이드를 시켜봐야 되겠다 싶어서 욕실에 두고 세안을 하고 나면 바로 건조하다 그러잖아요. 그 미스트를 쫙 뿌려요. 이렇게 하면서. 근데 숨을 쉬면 코로 들어오니까 안 좋더라고요. 숨을 안 쉬고 쫙 뿌려요. 오늘 아침에 뿌렸는데 얼굴이 너무 탱탱하고 좋아요. 아, 내가 회춘을 하나? 너무 탱탱하고 좋아. 왜, 왜 탱탱해졌을까요? 맞아요. 스프레이를 볼에다가 그냥 이렇게 뿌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반질반질 해가지고, 야, 내 피부가 이렇게 좋아졌구나. 그러면 아, 빨리 세안을 했어요. 이런 저도 하고 있습니다. 자, 큰 소리로 대답하실게요. 큰 소리로. 자, 속임수를 절대 쓰면 안 돼요. 자, 스코어 카드를 속이거나 타수에 사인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저는 실격입니다. 자, 다음 그린으로 가볼게요. 자, 그린으로 가서 마크 가능하다 그랬죠. 자, two 클럽 이내의 공. 홀컵에서 두 클럽 이내에 세 가지 행동이 있다 그랬어요. 자, 어, 첫 번째 어떤 거였죠? 첫 번째, 두,
깃대와 가깝지 않게 멀리.
깃대와 가깝지 않게 멀리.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거 정답은 아닌 것 같고요. 또,
여기 나간 지점에서.
자, two 클럽 이내 볼, 볼에 대해서 세 가지 처치가 가능하다 그랬어요. 정답 한 가지만.
그냥 친다.
그냥 친다. 자, 볼 하나 나갔습니다. 또 두 번째. 두 번째.
정답.
정답.
마크하거나 그대로 둔다.
두 가지 다 얘기해 버리셨네. 맞아요. 두 분께 볼 드릴게요. 마크하거나 그대로 둔다. 자, 이 미터 이내 볼은 우선 퍼팅하거나 우선, 우선 홀아웃 하시거나 방해가 되지 않으면 그대로 두거나 마크한다. 대신 동반자에게 반드시 통보하셔야 됩니다. 통보하셔야 돼요. 자, 이해를 못하셨어요? 이해 오셨어요? 이해 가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상대방의 퍼팅 라인을 밟지 않는다. 상대방의 퍼팅 라인을 밟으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저희가 클럽 헤드로 앞에를 라인 정리를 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분의 퍼팅인데 제가 이렇게 밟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시겠죠? 그래서 상대방의 퍼팅 라인을 밟지 않는다. 그리고 퍼팅은 누구 먼저 한다? 홀컵에서 먼 사람부터 퍼팅을 한다. 그리고 러프에서 분실이 되면 찾는데 걸리는 시간 몇 분이라고 그랬죠? 삼 분, 삼 분, 삼 분이에요. 자, 그리고 볼이 없으면 빌릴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경우는? 그렇죠. 없으면 실격입니다. 또 한 가지 경우는? 그렇죠. 예비볼로 하시는 거예요. 볼은 반드시 두 개를 가지고 가셔야 돼요. 자, 클럽 이동은 좌우 two head까지 가능해요. 자, 이거 저희 시험 문제에 나왔다 그랬죠. 국가고시에 나왔다 그랬잖아요. 이거는 언제 가능하죠? 좌우 two head 가능한 경우.
치다가 사라졌어요.
공이 사라졌을 때. 자, 정답하고 외치세요. 볼 하나 남았어. 정답.
옛날 홀컵 위에 공이 있을 때.
옛날 홀컵 위에. 다 알아들으셨어요? 옛날 홀컵 위에. 옛날 홀컵 위에. 정답 인정하세요? 자, 옛날 홀컵 위에 맞아요? 틀려요?
예, 인정.
인정, 인정. 옛날 홀컵 위에. 저 따라하시네. 불 뿌리는 거. 예전 홀컵 위에. 예비 홀컵. 예비 홀컵. 다 알아들으셨죠, 근데? 예비 홀컵 위에 있을 때 two head까지 이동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자, 볼 세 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컵인 후 타수는 동반자에게 알려주고 D팀에게 어떻게 하기로 했죠? 신호 주는 걸 뭐라 그랬어요? 그래, 우리 웨이브 준다 그랬잖아요. 춤출 때 웨이브. 그걸 웨이브라고 해요. 저희는 좀, 좀 유식하게 좀 놀아볼게요. 자, 웨이브 준다고 할게요. 자, 웨이브. 그리고 스코어 카드는 어디에서 쓴다? 다음으로 이동해서 쓴다. 지난번에 세 분이 쓰다 보니까 좀 번잡하기는 했는데요. 잘하셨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그리고 동반자 모두 컵인 할 때까지 기다린다. 그리고 유콜이 나오면 저희 이거 안 했었는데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 반드시 다 저희가 뭐 십팔 홀을 돌든 이십칠 홀을 돌든 삼십육 홀을 돌든 도실 거 아니에요. 다 끝나고 나면 마지막 홀에서 즐겁게 라운딩 했습니다. 잘 쳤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감사 인사를 마무리 인사하셔야 됩니다. 자, 또 있나 볼까요? 다 끝났을 것 같은데. 수고하셨습니다. 오, 홀인원을 두 번이나 하셨는데요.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박카스 사오실만 하네요. 축하합니다. 자, 우리 김명희 언니도 홀인원 하셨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신기하고 찍으세요. 축하합니다. 화이팅!